저번 이야기, 사고친 열여덟 살 아들 엄마의 점사를 봐주신 하울신당 선생님. 과연 이번 사연도 완벽하게 점사를 시작할 수 있을 것인가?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언니 왜 이렇게 샤방샤방하지? 어, 상큼상큼하다. 뭐가 이렇게 막 다 톡톡 터지듯이 아, 갑자기 기분이가 좋아지는데요.
제가요?
어, 언니를 보니까 기분이가 되게 좋아져. 복숭아 알지?
음, 과즙 느낌.
복숭아. 아니, 복숭아 보면은 복숭아가 이렇게 볼그스름하잖아.
상큼한. 아,
어, 언니가 딱 그런 느낌이 난다고. 과즙은 뭐 먹었을 때 얘기고.
감사합니다.
어, 언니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스물일곱이요.
<gasps> 애기네. 나는 서른 밑은 다 애기야. <laughs> 생일이요. 아, 그래? 성함이? 어, 이름도 이쁘네. 어, 사람이 예쁘니까 다 이쁘다. 어, 예쁨 많이 받으시죠?
글쎄요.
그, 왜? 결혼했어요?
네.
신혼이야? 한창 깨볶을 때 아니야? 신랑 어떻게 돼? 나이가? 어.
신랑이 저보다 열두 살 많아요.
띠동갑?
네.
어, 웬일, 웬일이야. 어디 갈 데가 없어서. <laughs> 언니 사랑인데 갑자기 어디 갈 데가 없어서 갔냐는 얘기가 갑자기 툭 튀어나오네. 어, 이 사람 보통 아닌데. 고집도 엄청 셀 텐데 신랑이. 결혼 지금 삼 개월 차 새내기 신혼이한테 너 여기 맞출 수 있니 그래. 혹시 모르니까 생일이 어떻게 돼요?
남편이요?
어. 어. <laughs> 어, 아버지 같은 사람이네. 고지식하지 않아요? 신랑 이름이. 야, 독특하다. <laughs> 진짜. 변태 같은 성격을 갖고 있는 케이스야. 이 변태는 종잡을 수 없는 거. 자기만의 색깔이 너무 뚜렷해. 밖에서 보이는 거칠애는 굉장히 잘하는데 안에서는 와, 사람 피를 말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부부의 인연이 없는 분이 지금 부부 인연을 맺으셨어. 신랑은 사주에 처가 없어요. 마누라짜리가 없다는 거야. 방랑 시인처럼 자유로운 영혼이거든. 보이는 부분은 깍듯하게 해야 되고 남한테 싫은 소리 들으면 안 되고 예의는 다 갖춰야 되고 그리고 조금 없어도 있는 척. 그런 척척박사를 해. 남한테만. 그러니까 남들이 볼 때는 엄청 이 사람이 가면놀이를 잘 하시는 분이야. 어떤 인연 때문에 부부의 연을 언니가 맺었는지 모르지만 언제 끊어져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늘 이별의 공방 속에 사는 거야. 신랑 성격이 이러니까 다 맞춰줄 수 있다라고 하면 가는 거고, 부부의 인연수는 백 중에 이십 퍼센트밖에 안 들어와 있어.
제가 오늘 진짜 그것 때문에 너무 고민이어서 지금 약간 소름, 지금 소름 돋았어요.
이 같은 띠가 투격이 나는 거야.
아,
서로 떼로 다니면 좋아. 근데 언니네는 떼로 다니면 죽는 띠인 거야. 음. 서로 자기 이득만 취하는 사람끼리 지금 부부연을 맺었단 얘기야. 되도록이면 언니가 잘 맞춰서 참고 살아라. 책임은 좀 져봐야 되지 않을까?
책임을 별로 <laughs> 안 지고 싶어요.
왜?
신랑이랑 나이 차이가 좀 많이 나잖아요.
어.
좀 이제 경제적인 능력이 저보다는 훨씬 됐었어요. 아니, 가면놀이라고 아까 말씀하시길래 진짜 친구들한테 아, 짝짝박 전화 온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어? 어. <laughs> 어, 어. 앞에 내가 얘기했잖아. 얘 가면놀이 했다고.
밥 먹자 이렇게 하면은 어, 오빠 어디로 갈까요?
응.
이러면 이제 시그니엘 이런 데 뭐 저기 이런 데만 부르는 거예요.
응. 미쳤나 봐. 진짜? 언니.
난 호텔로 가자는 줄 알았는데 식당을 간 거예요.
어.
시그니엘로. 물론 돈이 다 좋은 건 아니지만 <laughs>
돈 좋지. <laughs> 상상이 그려져. 왜냐면 얼마나 해맑은 사람인지 얼굴을 보여주고 싶은데 지금도 얘기를 하면서 그때 생각을 하니까 본인이 너무 좋아갖고 여기가 막 벌써 얼굴이 야 그때 빨리 눈치를 챘었어야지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나도 모르게 어 부럽다 <laughs> 이 소리가 나가는 거야.
안 돼요. 와, 결혼하자 해서 어 오케이 이제 땡 잡았다.
응. 어.
저희끼리 또 농담으로 이제 취집이라 그러죠.
어.
취업이랑 시집을 섞었거든요.
아, 아. <laughs> 신조어야? 취집.
아, 이제 얼른 가자 이제.
와, 이거 좋은 말인데? 어.
저도 그냥 더 시간 끌지 말고 스물일곱.
응. 응, 응. 상대를 잘못 고른 것 뿐이지 자식복이 있는 사람이야. 그런 조건도 맞고 이제 보였을 때 매너도 좋고 실질적으로다가 돈질도 잘하고 시원시원하게 썼고 그래서 갔는데 이거를 못 봤던 거지.
음.
사람을 꿰뚫어 볼 수 있는 나이대는 아니었잖아. 그래서 어떻게 안 살게? 중요한 얘기만 해봐.
지금은 좀 이제 이혼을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하고 있고.
음. 음. 근데 나는 그 얘기는 해주고 싶어. 내가 이 사람이랑 삼 년은 나는 봐야 된다고 봐.
<gasps> 아이고.
가장 중요한 얘기예요. 삼 년을 놓고 봐서도 조율이 안 되잖아. 그럼 더 이상 조율이 안 돼. 이 사람이랑 이혼을 하면 너는 그냥 빈손 지고 나와야 된다 그래.
헉, 그래요?
어, 신령님 전에서 하신 얘기가 그래. 할머니가. 그래도 네가 할 도리는 다 해봐라. 네가 나중에 나올 때 네 권리를 찾아갖고 나올 수 있고 인정받을 일이 있다. 삼 년은 너도 노력을 해봐라.
음.
그래야 그게 뭐가 언니가 인정이 되는 게 있을 거야 아마. 그리고 이 사람 내가 그 얘기는 해줄게. 보이지 않는 돈은 있어. 자기 손에는 절대 안 보고 사는 사람이야. 지금이 아니라 조금 더 노력을 해봤으면 좋겠다. 아 그때 연애할 때 좋아갖고 좋은 데 다녔으니까 옛날 생각하면서 우리도 어디도 가보자. 좀 해봐라.
어, 넌 어려서 모른다. 이 소리를 입에 달고 살아요.
야 그러면 어린 년 데리고 살라고 하면 씨발 돈질하고선 옆에서 맞춰 살아야지. 이 새끼도 답답하네.
아, 그니까요.
어? 이래서 남자는 어린 사람일수록 <laughs> 자, 돈을 잘 써야 돼. 돈을.
좀 써라!
어.
요즘 뭐 단어가 있어요. 존버라고. <laughs> 존나게 버티는. <laughs>
아, 존버.
네.
아, 고마워요.
제가, 제가 존버하면은 <laughs> 뭐라도 좀 가지고
나, 어, 존버. 아, 존버하면,
제가 지금 삼 년 있다 나오면 서른이에요.
어,
서른에 제가 아무것도 못 갖고 나오면 제 서른에, 물론 서른도 젊지만 이십 대랑 삼십 대 다르잖아요.
서른에 있잖아, 언니. 맞지? 요즘 말로 존버 있지?
네.
존버 했어? 그럼 그때 퇴직금은 받아갖고 나온다 그래.
존버는 승리한다.
어, 퇴직금, 퇴직금이라고 지금 표현을 하시거든요. 이게 팁이야. 팁을 하나 알려줄게. 신랑이 가린 돈이 있어.
네.
얘가 의심이 많아서 언니 너한테 오픈을 다 안 하고, 어떻게 보면 언니 너한테 지금 얘가 진짜 나랑 갈지, 아니면 얘가 진짜 나의 돈을 보고 왔나, 아니면 나를 뭐를 보고 왔나, 너를 테스트하는 시간일 수도 있어 지금. 그러니까 이 구별을 나는 지금 언니한테 해줬거든. 그래서 시간을 너도 두고 너도 맞춰서 변해봐라. 그러면 이 사람이 네가 삼 년이지만 공식적으로 놓고 보면 신랑이 먼저 가. 만약에 갔었을 때 무슨 얘기인지 알지?
네.
언니가 좀 현명하게 가.
제가 열심히 일해볼게요.
아, 야, 열심히 일한다 그러면 안 되지. 내가 그러면 이거 직장생활 다니라는 거 하면 내가 뭔, 그럼 열심히 노력해서 신랑이랑 잘 살게 저도 한번 마음 다시 고쳐 먹을게요라는 얘기를 해줘야지. 그럼 난 지금 여기 그럼 신랑이 그러면 사장이고 너는 월급 받는 직원이고 이상하지잖아 지금.
좋은 마음 먹고 옛날 생각하면서.
음, 음, 그래. 옛날에 시그니엘 다녔던 거 생각하면서. <laughs> 하얏트, 시그니엘, 이제 힐튼 이런데 너 그런 생각하면서, 아, 여기가 힐튼이구나.
아,
어, 여기가 조선호텔이구나.
아, 행복해진다.
알지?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언니 현명하신 분이니까 잘 되실 거야. 지금처럼 좋은 기운 신랑한테도 해피바이러스 많이 내주기를 바래. 고마워요. 언니 때문에 나도 취집, 존버라는 단어를 알아서 어, 저도 잘 사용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셨죠? 조심들 하세요.
감사합니다.
네.